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애터미 이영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어제 신상품으로 떴던 거죠. 애터미 9번 구워 만든 죽염 오늘 아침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을 지금 이렇게 도착했거든요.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자랑 좀 하고요. 어떤 게 들어있는지 내용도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어제 물건이 출시돼서 구매를 했습니다. 박스가 오늘 아침에 왔는데요. 이 박스를 이렇게 개봉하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휴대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병이 하나 들어있어요. 제가 지금 이거 담아놨거든요. 이렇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이렇게 250g 짜리가 들어있습니다. 제조 연월일이 2020년 9월 9일로 이렇게 9월 9일로 잘 찍혀 있고요. 이 소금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제가 홈페이지를 열어서 살짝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그 화면을 공유해 드릴게요. 이 홈페이지 우리 애터미 쇼핑몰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서 이렇게 9번 구워 만든 죽염이 있습니다. 회원가, 우리가 회원제로 운영되는 쇼핑몰이잖아요. 물론 무료 회원 가입입니다. 회원 가입비 없습니다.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58,000원에 PB를, 포인트를 세상에 2만 포인트나 주시네요. 2만 포인트나 주시고요. 이 제품은 제품명이 애터미 9번 구워 만든 죽염이고요. 식품의 유용은 태움, 육용소금 9번 구웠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 250g 천일염 100% 국내산으로 되어 있고요. 제조원은 주식회사 개암죽염식품입니다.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고요. 황토 토굴에서 구웠기 때문에 아주 좋다고 그래요. 해양수산부 인증 받았고, 또 seafood 인증, 명장이 만든 건가 봐요. 그래서 명장 인증이 받았고요. 이 죽염에는 풍부한 무기질, 그리고 강알칼리성 성질을 갖고 있고 아주 깨끗하게 만들었다고 그렇습니다. 저는 9번 구운 죽염을 한 번도 먹어본 일이 없습니다. 처음인데요. 당연히 애터미니까 제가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간수를 제거하고 유황, 칼륨, 아연, 철분 등 각종 무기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하루에 한 2알에서 3알 정도만 이렇게 입에 넣어서 몇 번 이렇게 먹어도 되고요. 음식 조리하실 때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즉시 혹시 어제 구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현재 쇼핑몰에 이 제품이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구입하셔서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안 드셔보신 분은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그렇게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미네랄, 칼륨, 유황, 철분, 마그네슘 이렇게 아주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잠깐만요. 그렇지. 제가 이게 녹화를 하다 보니까 요 줌에서 설정을 잘못하면 이 글자가 <laughs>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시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중금속 없고 이물질 없고 애터미 9번 구워 만든 죽염. 여러분 지금 즉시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네, 제가 쇼핑몰 홈페이지를 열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기존에 죽염을 드시고 계셨다 그러면 한번 애터미 죽염으로 한번 바꿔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이제 먹어보면 알겠죠. 먹어보면 왜 애터미 죽염이 좋은지 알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많이 우리 회원님들에게 소개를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